안녕하십니까. 이 사진이 좀 날씬해 보이지 않아요? 사진 좀 찍어주세요. 아, 저기 컴퓨터로 나오는 화면상하고 이 빔 프로젝트 보면 우리 꽃이 날씬해요. 그래서 꼭 찍어주시기 바랍니다. 간직하게. 머리가 너무 복잡해요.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될지. 근데 아까 눈 얘기를 했어요. 그래서 저기 컴퓨터에 눈 얘기가 뭐냐면 교전도 있고 실행론도 있고 뭐 서원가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필요할 때마다 우리 현정희 보살님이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잖아요. 그게 다 눈을 감겨놨다가 정사님이 교전이요 하면 교전에 눈을 뜨고 그 다음에 실행론이 하면 실행론에 눈을 뜨게 하는 건데 아까 말이 눈을 떴는데 안 된대요. 그 얘기였어요. 그러니까 우리 서원가에도 있잖아요. 눈을 떠야 돼요. 그러니까 잘 봐야 된다는 얘기예요. 그리고 지금 컴퓨터가 원활하지가 않아요. 왜냐하면 제가 볼 땐 얘도 날씨 탓인 것 같아요. 환절기. 지금 <laughs> 저희도 초상이 많아가지고 막 정신없이 막 한 주에 두세 건씩 지금 초상을 다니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얘도 날씨가 지금 갑자기 따끈따끈하다가 변하니까 지 마음대로 나오지도 않고 뭐 그런 게 있어요. 잘 챙기셔서 건강 챙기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이 변할 때, 변하는 시기에 우리 몸이 적응을 하려면 많이 힘드니까 그거 잘 챙기셔야 되고, 그다음 아까 자비사 얘기를 계속 하셨는데 버리는 걸 잘 버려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. 우리 사찰에 가면 사찰의 화장실은 뭐라고 써 있어요? 해우소라고 써 있죠. 그 말씀을 처음으로 만드신 분이 경봉 스님이세요. 뭐 외울 필요까지 없어요. 시험에 안 나와요. 뭐냐면 근심을 없애는 곳이다. 자, 어저께 이렇게 저 라디오에서 들었는데 독 중에 가장 큰, 무서운 독이 뭔지 아세요? 똥독이래요. 똥독. 그래서 우리 변비가 심하면 그 변비가 굉장히 큰 병이 돼요. 뭐 먹을 때 먹고 잘 싸고 먹는 것만 좋은, 뭐 인삼 먹고 홍삼 먹고 뭐 좋은 거 다 먹는다고 그게 다 가지 않아요. 배설이 잘 돼야 돼요. 자, 이렇게 배설을 잘 하는데 우리 큰 거는 하루에 몇 번 보세요? 보통 한 번? 한 번 봐야 잘 본다 하고, 그 다음에 소변은 몇 번 보세요?
수도 없죠. 나이 먹으면 또 더 자주 가야 되고. 그렇죠. 자, 제가 저번에 우리 청와대 갔을 때 청와대 가는데 휴게소를 들렀어요. 휴게소를 들르는데 영천 군위 휴게소인가? 기억나는 거는 그 축사가 있어서 똥냄새가 엄청나게 많이 났던 그런 휴게소였는데 화장실에 가가지고 볼일을 다 보고 이제 물을 내려야 되잖아요. 물을 내리려고 딱 보니까 버튼이 두 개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 보통 버튼에는 대변, 소변 뭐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근데 거기 글씨가 없더라고요. 그런데 저 그거 보고 아, 이거구나 하고 느낀 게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리지만 이렇게 돼 있었어요. 정상 이거 기억 못 하실 거지? 자, 보이시겠어요? 아시겠어요? 이쪽이 소변, 이쪽이 대변이에요. 소변은 앞으로 보여요. 그죠? 대변은 뒤로 보이지 않아요. 내가 봐야지만 볼 수 있어요. 자, 경봉스님이 대변은 해우소라고 얘기를 하셨고 소변을 보는 곳을 뭐라고 그러셨냐면 휴급소라고 얘기를 하셨어요. 급하면 쉬어가야 된대요. 자, 화장실을 소변을 우리 수시로 막 가잖아요. 수시로 막 가도 급하다고 그냥 막 뛰어다니고 이게 아니라 급할 때일수록 쉬어야 된대요. 쉬는데 어떻게 쉬라고요? 보면서 쉬라고요. 봐야 돼요. 어? 나 왜 이러지? 아니, 샤넬 가방, 어머, 저 사람 샤넬 가방 들었어? 이 마음이 흔들리는 거? 내가 왜 흔들리는 거 보셔야 돼요. 우리 맨날 보라고 그러잖아요. 팔정도에서 제일 첫 번째가 뭐예요? 정견이에요. 어떤 거를 하든 내가 도닦음을 하는데 제일 중요한 게 봐야 돼요. 잘 봐야 돼요. 그래서 우리 항상 뭐 교전이나 실행론에도 잘 봐라, 마음자리를 봐라, 되돌려 봐라. 근데 우리 뭐예요? 화장실 가는 것조차 봐야 돼요. 앞에 있는 것은 내가 자연스럽게 볼 수 있잖아요. 뒤에 있는 거는 안 봐도 된다? 우리 근데 뭐 인터넷 건강 상식에 대변의 색깔을 뭐 확인을 하고 어쩌고저쩌고 맨날 나와요. 자, 버리는 거는요, 뒤로 쳐다보지 마셔야 돼요.
우리요, 버린다. 우리 금방 또 정사님이 얘기하셨어요. 내가 이 사람한테 잘 해놓고, 야, 그거 내가 준 거야. 내가 해준 거야. 이렇게 생색을 내면 어떻게 해요? 그거 보시하고 단시한 게 아니에요. 예전에 이제 우리 저 애 옷을 막 얻어 입거나 이제 큰 집에 옷을 막 입거나 이럴 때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. 애들이 어? 그거 내가 입던 옷인데 너 우리 거 갖다 입었구나. 막 이런 얘기 하는 거. 그러면 뭐예요? 그건 단시가 보시가 되는 게 아니에요. 버렸으면 줬으면 잃어버려야 돼요. 근데 우린 그게 아니고 자꾸 챙기게 되잖아요. 제가 정사님 일주일 없는 동안 집 정리를 했어요. 정신없이. 옷도 이제 그 흰 옷 이제 바꿔 입고 우리 이제 밤색을 입어야 되니까 막 정리하면서 버릴 건 버리자 해가지고 한 움큼을 쌌어요. 그러니까 정사님 없을 때 해야 돼요. 정사님 잘 못 버리세요. 그래가지고 싸놨어요. 이렇게 싸놨는데 또 이 싸놓은 걸 어떻게 해야 돼요? 비닐봉지에 넣어가지고 재활용으로 버려야 되잖아요. 버리면서 이따마던 산더미가 조그만 쇼핑백밖에 안 됐어요. 아, 이거 어떨 때 입으면 되는데. 아, 이거 비싸게 주고 산 건데. 아, 이거 뭐 하는 건데. 이렇게 안 돼요. 버리는 게 우리 정말 안 돼요. 그래서 우리 요즘엔 뭐예요? 버리는 것도 돈 내고 버리잖아요. 그죠? 쓰레기 버릴 때도 돈 내는 것뿐 아니라 뭐 정리사 이래가지고 그 정리해주는 사람을 불러서 내가 짐 정리를 못하니까는요. 왜 못해요? 집착이 많아서 못해요. 내가 아, 이건 어떤데 우리 처음 만났을 때 우리 했던 거야 뭐 어쩐 거야 하면서 못 버리게 되잖아요. 그래 놓으니까 어떻게 해요? 그런 정리사를 불러서 가감하게 이런 건 버려야 됩니다. 어째야 됩니다. 이런 직업도 나오는 거예요. 우리가 자꾸 볼 거 보고 챙길 거 챙기고 버릴 거 버리고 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보면 간단한 건데 그렇게 버려지지가 않아요. 휴급소, 급하면 쉬래요. 그냥 쉬는 게 아니라 앞을 보면서 쉬라는 거예요. 내가 어떻게 했는지, 내가 걸어온 자취가 뭔지 이렇게 쉬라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어떠한 것이든지 이 진리라는 거 맨날 똑같은 말이에요. 똑같은 말인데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? 이거는 다 자기 몫이에요. 지금 날씨도 쌀쌀해지고 힘들고 매일 또 자성일마다 또 와야 되는 것 같고 이러고 오셔서 맨날 오면 똑같은 101쪽만 읽고 서원가도 맨날 그렇고 이러는데 그 마음을 조금만 바꾸시면 다르다는 얘기예요. 오늘 맨 끝에 읽었던 서원가가 뭐예요? 서원가 노래가 뭐예요? 인연이었죠. 뭐 생각나는 거 없으셨어요?
금수산이 제천이에요. 청풍호가 제천호 밑에 있는 우리 케이블카 탈 곳이 청풍호예요. 야, 오늘 현정의 보살님이 노래 선택을 어마어마하게 잘하셨다. 이게 그런 것이 딱 잡혀야 돼요. 아, 인연 우리 그전에도 불렀었어요. 그죠? 뭐 낮은 대로 이 맛, 낮은 목소리도 마찬가지고. 근데 오늘은 다르게 들리는 게 있더라는 얘기예요. 그렇게 내 마음을 열어놓고 보시면 무엇이든지 나한테 살이 되고 피가 되고 복이 될 수 있는 일이에요. 근데 아무리 좋은 말이라도 내 마음을 닫고 보면 아이고 다리야, 아이고 허리야 이렇게밖에 안 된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마음을 여시고 자꾸 자꾸 보셔요. 자꾸 보시고 느끼시고 이래야 내 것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. 내 시간이 제가 본래는 이 얘기를 할 게 아니었어요. 근데 시민당에 탁 올라와서 법좌에 앉는 순간 이게 생각이 딱 난 거예요. 그래서 그림을 한번 그려봐야겠다. 그래서 이것도 급작스럽게 그린 거였는데 시간이 남아서 정사님한테 혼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다른 얘기를 <laughs> 본래 하려고 했던 얘기는 뭐였냐면 마음이 다 다르다는 얘기예요. 제가 이제 이렇게 일주일 동안 혼자, 일주일도 아니었어요. 혼자 왔다 갔다 이러고 있었는데 그 중에 이제 진주라는 보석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을 나왔어요. 진주 혹시 우리 있어요? 보윤보살님? 없어요? 혹시 혼수 예물할 때 진주 받으신 분 있어요? 없죠? 진주가, 저는 진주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우리 이제 직절보살님하고 이제 막 하면서 세트를 고르래요. 그 뭐 다이아 뭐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해주잖아요. 그래서 저는 진주하고 싶어요 라고 얘기했거든요. 아무것도 모를 때니까 저 혼자 또 가니까. 그랬더니 그 금은방 아저씨가 아이고 바보같이 그거 아니라고, 진주하는 거 아니라고. 그래서 전 진주가 좋은데요 라고 했더니 진주는 아니 이 세댁은 맨날 눈물 뺄 일이 있나? 어? 이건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니라 하니까 그냥 안 했어요. 진주의 말 저기 뭐라 그랬지? 보석의 의미가 눈물이래요.
진주가 만들어지려면 이 조개가 얼마나 아프겠어요. 우리 실행론에도 나오죠. 그래도 걔가 어떻게 해요? 만월이 되기를 동경하다가 진주라는 보석을 만들었대잖아요. 정말 어마어마하게 우리 눈에 조그만 게 들어가도 아픈데 그것을 이겨내고 이겨내서 진주라는 보석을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동양에서는 진주가 눈물을 의미하기 때문에 혼례품으로 안 쓴답니다. 근데 서양에서는 혼례품으로 진주를 쓴대요. 이렇게 어려움을, 이렇게 힘듦을 이겨낸 보석이야말로 정말 대단한 보석이다. 그냥 땅속에서 툭 들어가 있는, 그냥 땅에서 캐어내는 그런 광물이 아니라 살아있는 생물체에서 고생과 역경을 이겨낸 진주야말로 정말로 귀한 폐물이다, 보석이다 해서 꼭 예물로 진주를 쓴대요. 똑같은 진주예요. 우리나라에서 태어나는 거는 뭐 싼 거고 서양에서 태어나는 것은 비싼 거라서 하는 게 아니라 의미를 똑같은 거인데도 의미를 어떻게 두느냐에 따라서 다르다라는 얘기예요. 자, 저희 둘째 녀석은요, 조금 되게 정리를 잘해요. 근데 걔한테 가보면 껌종이도 있어요. 옛날에 이렇게 우리 뜯어먹던 껌종이 있잖아요. 야, 너 이거를 뭐하러 이 더러운 걸 가지고 있니? 라고 했더니 이거 어디 놀러 갔을 때 아빠가 사주신 거예요. 할아버지가 사주신 거예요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자기한테 다 추억이 있대요. 어떠한 의미를 부여하느냐에 따라서 그 껌종이도 중요한 거예요. 진주라는 보석을 어떤 사람들은 눈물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역경을 이겨낸 굉장히 큰 보물이라고 생각을 해요. 우리가 어떻게 마음을 먹느냐에 따라서 그것은 눈물이 될 수도 있고 보물과 부와 그 다음에 역경을 이겨내는 큰 힘이 될 수 있는 것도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보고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. 그것을 자꾸 자꾸 그래서 내 눈을 어떻게 해야 돼요? 자꾸 바꿔나가야 돼요. 우리 지금 이 앞에 있는 알로카시아 이 나무의 별명이 뭐라고 얘기했어요? 용의 눈물이라고 그랬어요. 우리 지금 용 두 마리를 키우고 있는 거예요. 상륜심인당에서. 용의 의미가 뭐라고요?
나라를 지켜주고 보호해주고 이러는 아주 상서로운 동물이에요. 12지간에 있는 동물 중에 유일하게 살아있는 동물이 아닌 거예요. 다른 거는 다 있는데 살아있는데 용만 상서로운 그런 동물이에요. 그렇게 들어갈 정도로 우리 동양에서는 굉장히 귀한 동물로 보는 거예요. 근데 서양에서는 어떻게 해요? 이 용을 악마로 봐요. 저기 기독교에서는 용은 사탄의 동물이고 악마라서 맨날 죽어야 되고 잡아야 되고 그러는 거예요. 그런데 그렇게 치면 우리가 이렇게 있다라는 데리고 있다라는 게 신경이 쓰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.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? 우리를 지켜주고 우리를 보호해주는 용으로 보면 이것이 더 상서롭고 좋게 본다는 얘기죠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용을 어떻게 해요? 집을 지을 때도 용을 다 쓰잖아요. 동양 사상에 의해서 용을 중요하게 생각해서. 근데 용도 아무도 못 써. 옛날에는 아무나 쓸 수 있는 게 아니었대요. 그래서 용 아들을 만들었다라고 예전에 한번 용 잡으러 가자라는 문화 체험이 있어서 인문학 체험이 있어서 갔었는데 용의 아들들을 자꾸자꾸 우리나라 선조님들이 굉장히 똑똑하셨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만들어요. 중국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용은 아무나 쓸 수 없다. 그래도 우리는 우리끼리 용을 썼죠. 임금님의 얼굴을 뭐라 그래요? 용안이라고 그러고 얼굴도 그냥 아이고 임금님 얼굴이 뭐 안 좋으십니다 이러면 우리 혼나잖아요. 아, 용안이 좀 안 좋으십니다 이렇게 얘기해야 되고 저기 입는 것도 용포라 얘기하시고 용이라는 걸 많이 쓰셨어요. 근데 중국이 어떻게 해요? 야, 용은 천자나 쓰는 거야 라고 얘기를 하니까 우리가 자꾸 어떻게 해요? 용의 아들들을 만들었어요. 그래서 해태 같은 거 우리 저번에 청와대 갔을 때 청와대 광화문 앞에 해태, 큰 해태가 두 마리 있어요. 그것뿐 아니라 청와대 들어가니까 청와대 영빈관인지 어디에도 해태가 큰 게 두 마리 있더라고요. 누구 보호하는 거예요? 대통령 보호하는 거예요. 대통령을 보호한다라는 건 우리나라를 보호하는 게 되는 거잖아요. 그리고 사찰 같은 데 가면 처마 마루에 이렇게 조금씩 용 머리가 막 받치고 있죠. 그렇게 용이라는 것은 우리 동양에서 우리나라에선 상스럽고 귀중한 동물입니다. 근데 서양에서는 어떻게 돼요? 사탄의 제일 꼭대기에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떠한 걸 보더라도 마음을 열어놓으시고 좋은 건 좋은 쪽으로만 보면 돼요. 아, 이래서 좋구나. 저래서 좋구나. 우리 종사님이 뭐 호텔방이 적어서 마음이 조금 불편했다 이렇게 얘기하셨잖아요. 단지 그냥 불편할 뿐이지 안 가고 있는 사람도 있는데, 자기는 그래도 잘나서 뽑혀서 갔고, 그리고 저기 뭐야 비행기 값도 다 주고 외국 음식도 다 먹고 얼마나 좋아요. 그래서 그런 말 있잖아요. 호강에 맞춰 요강에 똥을 싼다고. 그죠? 우리 정사님 저 18번인데 제가 오늘 써봅니다. 이렇듯이 마음이요, 어떻게 보느냐에서 다른 겁니다. 어떻게 내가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나는 정말 좋은 거 할 수도 있는 거고, 내가 진짜 좋은 데 살면서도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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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 하면 정말 힘든 일밖에 안 돼요. 가끔 보살님들이 얘기하세요. 아까도 우리 실행론에서 읽었어요. 내가 복 지으려고, 내가 우리 자식한테 효도 받으려고 부모한테 잘하고, 이거 아니에요. 부모는 부모예요. 그죠? 그냥 같이 살 뿐이고 그냥 내 부모니까 그냥 있는 것뿐이지, 내가 부모를 모셔야 되고 부모를 모시니까 내 자식이 잘할 거고 이런 생각을 가지면 그거 자체가 지금 어떻게 해요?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자비희사가 안 되는 거예요. 그냥 나한테 주어진 처지니까, 그리고 아 이렇게 되니까 하는 겁니다. 마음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, 내가 어떻게 이 마음으로 사느냐에 따라서 내 생활이 지금 너무너무 좋은 거 있고, 우리 방문 가거나 그러면 맨날 보살님들 얘기해요. 집안이 코딱지만 해서, 코딱지도 그런 코딱지 내가 처음 봤어요. 그 다음에 뭐가 어째서 뭐 저기에서. 근데 그 자리에서 너무 깔끔하고 너무 깨끗하고 내가 살기 나름이에요. 저희 애들 같은 경우도 지금 얘기하는 게 옛날에 옛날에 방이 없어서 서로 같이 자고 화장실 가려면 기다려서 순서대로 가고 이럴 때가 좋았대요. 왜 좋았어요? 그 마음을 나눌 수 있었기 때문에 좋았던 거예요. 각자 요즘에 방에 화장실 다 하나씩 있어서 이 화장실은 내 화장실, 저 화장실은 누구 화장실 이러면 어떻게 해요? 야, 네 건 네가 닦어. 뭐 화장실 청소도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서로들 마음들이 이렇게 뭐가 나진다는 얘기예요. 근데 같이 가야 되는 거고, 어차피 우리가 이 생을 살아가면서 즐겁게 재미있게, 제가 마스크를 이제는 마스크 좀 그만 썼으면 좋겠다 하고 정말 사택에서 올라올 때는 마스크 벗고 왔어요. 벗고 막 올라오다 보니까 우리 그거 있잖아요. 거울.
거울을 보는데요. 제 얼굴이 달덩이에요. 볼이 터져나갈 것 같아요. 그래서 마스크를 쓰니까요. 눈만 보이잖아요. 제 볼이 지금 터지는지 어쩌는지 안 보이시잖아요. 야, 마스크 써야겠구나. 생각 한 5분, 10분 차이도 안 났거든요. 야, 이 마스크 이젠 지겹고 힘들고 안 썼으면 좋겠어 했는데 다시 가려야겠다. 이 마스크가 진짜 좋구나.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어떤 일이든지 내 하기 나름으로 다 해나가실 수 있다라는 걸 자꾸 생각하시기 바랍니다.
신원봉도.